토마토로 얼룩과 녹을 지울 수 있다.
토마토로 얼룩과 녹을 지운다고요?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는 토마토 케첩. 얼룩과 녹을 잡아줄 해결책인데요. 이걸로 만능 활용법 알려드릴게요. 주부들의 고민이죠. 쉽게 닦이지 않는 냄비 얼룩. 얼룩진 부분을 날마다 닦고 또 닦아도 쉽게 지워지지 않는 얼룩이 야속해. 하지만 토마토 케첩만 있으면 고민 끝! 유통기한이 지난 토마토 케첩을 활용할 텐데요. 방법은 간단해요. 얼룩진 부분에 케첩을 뿌리고 닦아주기만 하면 어느새 깨끗해진 표면, 새 것처럼 빛나네요. 앞으로 10년도 끄떡 없겠어요? 냄비 옆면의 얼룩도 새 것처럼 깨끗하게 변했죠? 이뿐만이 아닙니다. 냄비 한켠에 오랜 시간 자리 잡은 녹 제거도 토마토 케첩만 있으면 한 방에 해결됩니다. 입이 떡 벌어지는 토마토 케첩의 놀라운 활용법. 대체 어떤 원리 때문인가요?
토마토에는 섬유소가 풍부한데 섬유소는 그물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 가지 오염물을 잘 흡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토마토는 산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금속 산화물인 녹이라든지 얼룩을 보다 잘 지워낼 수 있습니다.